이요?
웅독 아니야, 웅독.
아, 몰라.
깜짝 놀랐네.
나 이경이야.
남태한
네, 이거 이 정도면 벌칙이긴 한데.
이게 몇 개지?
또
그리고 또 나왔다.
학교 혹시 선생님 중에 아직 안 계신 분 있나 물어봐. 지나가다가.
아, 네.
어디 네? 여기서 찍어도 돼요? 뭐 특별한 좀 들어보시겠어요?
네? 저 진짜 이거 실시간입니다, 지금.
아, 에?
작년에
진짜요?
실시간. 예.
그대로 있네.
선생님도 얼굴 나가시죠.
네?
찍는 거예요?
<laughs> 찍고 있어요.
아, 대박이다.
선생님 카메라 이거
뭐 어디 있나?
실시간.
망했어, 이거 또 없어.
들어올 사람 있어?
네.
예?
심지어 있다 있다.
교인들 들어와?
아, 교인들 들어오면 더 난감하긴 한데.
아직은 안 들어와요, 아무도.
아, 잘 먹겠습니다.
어, 진짜? 라이브?
네.
유튜브야?
네. 아, 벌칙을 그냥.
아니, 저 들어와야 먹지.
네?
들어오기 전에 먹으면 어떡해.
아, 이거 내일쯤 다시 쓸 거예요. <laughs> 아, 이제 같이 드실 분 없는데.
우리는 최대한 그 저기 그냥 아무 상관없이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있어야지 배경이 나오는 거지.
네.
어?
그죠?
다 바쁘게 일하고 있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밥 먹고 있게. 어?
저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먹을게요.
다운.
죄송해요, 늦게 와서.
가운.
다운 22번.
22번. 22번. 가운 22번 혹시?
어?
22번 이건 것 같아.
아까 오케이.
네, 8번?
감사합니다. 22번.
좋아, 끝났어.
뭐야? 봐봐, 봐봐.
잘 나오나요? 네.
네, 네. <laughs>
공구 왜?
오케이, 해결.
공구가
수능 작업 와서 이런 건 처음인데.
메뉴가 안 보여요. 조금 높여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아니, 나 하나도 빈 게 없어. 다
라면 안
다
갖고 있어.
넣으세요?
맞죠, 다 맞아요. 지금 다 맞아요.
네.
여기 3개 남았어요.
그쵸. 저도 찾았어요. 하나 없던 거.
아, 그래요?
네.
아니, 어쩐 일이야?
이렇게 담아줘.
많이 줄 줄 알았더니.
아, 그래도 이게 여기 앞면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죄송해요.
아, 이놈의 구리고는 왜 이렇게 펴?
<laughs>
그리고 여기 세 장.
하나 옆에, 여기 바로 옆에 있었어?
세 장, 세 장.
그리고
구리고 있어? 아.
네.
어디 보자. 딱 내 거 필요한 거 있더라, 제발.
이게 동영상 녹화도 되는 거예요?
어?
네.
있다! 딱 나왔어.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녹화가 되고 있는 거죠?
지금 필요하다 한 거 딱 나왔어.
네, 스트리밍이라서 바로 그냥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좋아. 근데 구리고 다 온 거에 구리고
녹화는 안 되고요?
올라가고 동영상 나중에 다운받으면
아까 02.
선생님 여기 다요.
되고.
02.
동일 아니야?
이것도 02.
네, 나중에 그 방에다
맞아.
어, 02
올려드릴게요.
네.
두 장 있고.
<laughs>
나이스.
이거 어떡하지?
공이 끝났어.
<laughs>
아, 여기 전속
아, 귀 아파.
네,
카메라맨이에요?
12.
더 드셔도 돼요. <laughs>
<laughs> 싫어, 여기.
줄 없어, 줄?
줄 다 썼다, 없다.
다 썼다. 오케이.
이 옆에 넣어봐야지.
02 하나가.
사람이 이만큼이 더 와야 되거든? 책 저기서 한 5권만 꺼내주면 안 돼?
02 하나가.
네, 일하시는 분들 좀 찍어주세요.
네.
일하시는 분들도.
모자이크 처리해 주십시오.
이게 얼마나 아, 죄송해요. 저희 실시간이라 모자이크는 안 해요.
여기.
뒷모습인데. <laughs> 아, 이 각도 좋은데요, 이 각도? 아, 이 각도다, 이 각도.
클로즈업, 클로즈업. 그 유튜브 주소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일단 올려드릴게요.
야구보다 재밌겠는데?
옹클에 링크 좀 해주세요.
애들 보게.
옹클 링크로. 오늘 강의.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저 내일 보여주고 니네 담임의 위치를 정확하게 전송하면 왜 수업을 안 하마 해봐야지.
선생님의 그 흔한 출장.
브이로그다.
애들이 맨날 물어보거든요. 선생님 출장 가서 뭐해요?
밥 먹어.
<laughs>
<laughs>
출장 가서 밥만 먹어.
밥 줘서 가는 거야.
자, 같이 사는 일할 때 먹는 거.
끈이 없네?
땅에 따뜻해.
두 개 딱 맞지. 하나 내 거? 하나 여기. 완벽한데?
그렇죠. 이렇게 완벽할 리가 없는데?
이렇게 완벽할 수 없는데? 이런 일 없긴 해.
오늘 집중력이 다들 높으셨네.
이런 일이 없는데, 진짜.
아까 그리셨다.
응.
갖다 줬나?
네? 여기였어.
다 좁혔어, 지금.
아.
그죠?
응.
그죠? 계획이 목표가 강원도로 넘어갔던 건 몇 년도예요?
어?
목표.
뭘, 뭐 목표요. 그냥 가면 가는 거지 뭐.
근데 좀 뭐 애들 초등학교 뭐 들어가기 전에 내후년?
내후년. 아까.
근데 형님 지금 갖고 계신 집은 거기로 들어가신 거잖아요.
나 이거 푼 건 다 하고.
좁아요.
다 한 거다. 다 우리 완벽해.
형님 지금 강원도 갖고 계신
이 버스도 장난인데, 지금.
왜 좁아?
거기 저기 뭐 아파트 아니지 않아요? 단독주택 아니에요?
왜 좁아? 아니야.
아파트예요?
주상복합.
오?
응.
주상복합이에요?
응. 그냥 30평.
거기 입주하면 되겠다 그러면.
야, 이거 눈치 없이 그냥 스팸 혼자 먹어도 괜찮네.
형님이 앞자리를 갖고 있어서 경쟁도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왜 남의 집 다 사냐? 아니야. 주상복합 안 올라.
브이로그 제목 선생님의 밥 먹는 출장.
아, 나도 가고 싶다.
거기 이제 그게 돼야지.
네.
그거 보고 가는 거야. 그 공사를 해놓은 거.
뭐가 어딨냐?
바로 옆이잖아.
어.
현재 그게 돼야지 깔끔해지는 거야.
아니요, 구리입니다.
그럼 이제 그게 확 뜨기 시작하면 이제 확.
끝. 오케이.
아니, 근데 몇 년도에 샀어요?
아, 씨, 왜 이렇게 완벽해? 어머.
아니, 손가락도 그러면?
아, 얘만 완벽하면 되네.
왜 이래?
어.
그럼 많이 올랐겠네, 30년에 샀으면.
미쳤어?
토평 들어가고 바로 거의 입주하기 전에 토평하고 나서
첫 학교를 잘 잡았네. 그러니까 잘 잡았네. 빠진 게 다 옆에 있고.
거기 지금 전세 내주고 계세요?
어.
그 전세가 몇 프로까지 해요?
뭐가 중요해?
매매가에
여기? 여기 토평 원래는 매매가의 거의 90%였거든.
80%는 돼요? 진짜?
그래서 들어간 거야.
개투자인 거야?
얼마 우리 주니까 우리 얼마 넣었더라? 50만 원 넣었어.
진짜?
근데 그거 전세는 그대로 집값만 계속 올랐어.
어? 뭐 지금은 뭐 우리 남들보다 더 올려놨어.
오케이. 어?
아니 그 형수님이 계시네.
다 끝났어요. 광고 끝.
형수님이 계시네.
우리 사부님은 내 거 아니야.
부동산에서 뭐 이런 이런 게 있네. 거기 부동산이 몇 대래요?
끝났어.
한 학교 더 해야 돼?
이거 아니야.
안
<laughs> 그러지 마.
한 학교 더 해야 돼?
근데 세 동?
너무 많이 남았는데?
세 동?
아니야. 한 동짜리.
한 동짜리요?
2대0 그 잘하고 계시네, 2대0.
아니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끝났어. 완벽해요.
네, 광고 끝.
완벽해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이거?
완벽해요.
몇 시에요? 빨리 해, 또.
7시 40분.
작은 거 잡아, 작은 거. 어차피 해서 손해볼 거 없어.
너무 잘했는데, 이미?
쬐까는 거 하나 가져와, 쬐까는 거.
알겠어요.
일단 박스 가운데 거 박스 갈게요.
물론 지금 쬐까는 것만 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긴 할 텐데 쬐까는 거 다 쬐까는 거.
아, 조금만 쉬었다 해야겠다.
제일 쬐까는 걸로 가져.
음. 아, 최현수는 왜 5번을 했어?
뭐 셧다운 한다고?
아니야, 셧다운 안 하고요.
어? 셧다운해?
나하고 점수 확인하고.
김현수 더럽게 못하네, 오늘.
왜요? 몇 대 몇이 2대 0?
아, 2대0, 2대0.
하동쌤 지금 쉬지도 않고 먹고 있는데 어?
아, 그럼요.
어떻게 쉰다는 얘기야 나.
죄송해서 못 쉬겠어요.
<laughs>
벌칙이야, 벌칙.
빨리 먹고 쉬든지 해야지.
아,
쉬지도 못해.
예.
쉬지 마.
쉬지도 못해. 먹는 거 쉬지도 못해.
숟가락 넣는 게 미안해가지고.
<laughs> 막 그간 막 이렇게 저기 누구 늦으면 찬밥 남겨놓으면 미안하고
21, 22, 23 다음에 바로 28 맞나?
23 다음에 81이에요.
했는데 저런 건 괜찮다.
뿌듯하죠?
23 다음에 81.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다음부터 못
언제까지 막.
잘했어요, 잘했어요.
늦어요, 이제.
자, 두 번째.
지금
아, 뭐야, 어디야?
두 번째.
갈매?
지금까지 있었던 잔반 중에 최고다.
동화 10개래요.
저런 적은 없었다.
볶음밥 새로 남는 거 맞는데
11개.
뭐 볶음밥 옆에서 빨리 먹어라 이런 건 있었어.
12개, 12개.
뭐
11개다, 11개.
11개?
부대찌개 밥 6개는
11개.
여기 6개, 6개 까면 되겠다.
진짜.
11개. 11개니까 6, 5개, 6개 가지고.
거의 밀키트 수준으로다가 그냥 남겨놓고 조리해 먹게.
아, 졸려. 아, 졸린데.
오, 쌤 진짜 다 드셨.
바닥 안 가졌다. 바닥 안 주셨네.
거의 다 먹었습니다. 좀만 더
그러네요.
다 닦아줄게요.
먹으면 끝납니다. 다음부터 지각 안 하려고.
어?
네?
조금만 더 먹는다고?
좀만, 요것만 먹으면 끝나요.
아, 밥이 4개나 남았는데?
아니, 5개 남았어요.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안 돼요. 다 먹어야 돼요.
자, 이렇게 동일하고. 다섯 개만 할게요.
6개? 6개, 6개다가 5개 하는 오케이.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헷갈렸다. 7, 8, 9.
아니, 너무 아까운데.
치워라.
너무 가까워요?
예? 아니, 너무 아까워요, 이거.
아까워요?
예.
아니, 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드셔야지. 빨리 더 드려요.
아,
<laughs>
아, 나 진짜 다시 태어나면 찌양으로 태어나고 싶어. 찌양.
띠야?
그 유튜버 찌양이잖아.
아, 먹방?
걔 지금 욕지도 가서 먹는데 끝내줘.
뭐야? 이 지도 가서 먹는다고?
그 욕지도 가서 먹은 게 옛날이요.
옛날에 그거?
네.
옛날에 찍은 거 지금 보여주는 거야?
찍은 거를 갖고 있었는데 욕을 먹어서 close 했다가 욕지도권 올리겠다고 해갖고 올리는 거예요.
어. 아, 그래? 어. 아, 아직 복귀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자, 일단 이쪽에다
아.
잠깐만. 오, 오.
그 소뚜껑에다 라면 먹네.
뭐 그건 누구나 다 먹지? 잠깐만 나 다산 좀 갔다가.
우리 어디 공고에서 가져온 거야?
어?
공고?
공구?
이거?
아니, 동화공구?
아, 동화고.
무슨 상관이야? 여기 거 위에 다른 거야. 동화고.
동화고 이거밖에 안 돼?
11개만. 11개만.
다 먹으면 이제 클로즈업으로.
네.
아니 뭐야 이거 사리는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맞는 거 같아. 다 맞았어요.
몸사리는 뭐야? 왜 안 먹어? 사리.
사리는 저기 집에 갖고 가는 걸로. 예.
그래요.
그거.